아, 다 산에 야생화도 이렇게 피어 있고, 지금 소개, 소개해드릴 약초는 이것은 꼭두선입니다. 꼭두서니. 이 신장결석에 이 쓰는 약재입니다. 이 뿌리를 채취해가 말려서 달여 먹으면은 신장결석에 아주 유용한 약초입니다. 하지만 이게 용량을 잘못 복용하면은 암도 발생시킨다는 그런 아주 정량을 사용해야 되는 그런 약재입니다. 잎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꼭두선입니다. 꼭두서니. 열매를 이렇게 다 달렸습니다. 열매도 먹어보니까 먹을만 합니다. 예. 꼭두선입니다.